대성자동차학원 도로주행 A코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좌측 깜빡이의 의미는 출발의 의미입니다. 출발 후에 3초 있다가 깜빡이를 끄시고 다시 깜빡이를 넣고 출발을 하시면 됩니다. 출발을 함과 동시에 여기는 어린이 보호구역이기 때문에 50km 구간이에요. 모든 어린이 보호구역이 30km가 아닙니다. 여기는 50km 구역인 도로 어린이 보호구역인 거 기억을 해주시고, 자, 첫 번째 신호를 지나게 되면은 여기 가서 보시면 어린이 보호구역이고 횡단보도가 있습니다. 이때 학원에서는 비상등을 켜주고 무조건 일시정지를 하라고 합니다. 일시정지는 멈추고 고개를 좌우로 돌려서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중립 안 바꾸셔도 돼요. 어린이 보호구역 내에 있는 신호기가 없는 횡단보도가 있는 곳은, 횡단보도만 있는 곳은 무조건 일시정지의 의무가 발생을 합니다. 이거 꼭 기억을 해주시고, 일반 북부면허 시험장이나 일반 운전면허 시험장에서는 비상 깜빡이를 넣지 않아도 감점을 시키지 않는데, 대성자동차 학원에서는 비상 깜빡이를 넣지 않으면은 10점 감점이라고 하니까 이 부분을 기억을 꼭 해주십시오. 어린이 보호구역 내에 있는 곳에서는 일시정지. 자, 그리고 A코스는 여기에서 좌회전을 해야 합니다. 내 차의 앞바퀴가 유도차선 꺾이는 지점에 올 때 핸들을 이렇게 돌리면서 1차로로 들어가셔야 합니다. 1차로로 들어온 다음에 이제 속도를 내고 홈플러스 르네시테까지 계속 직진을 해야 합니다. 이때 속도는 45에서 55km 사이를 주행하는 걸 추천을 해드립니다. 50km 구간이지만 어린이 보호구역이 아니기 때문에 10km까지는 넘어가도 실격이 되지 않아요. 그런데 10km까지는 봐주기 때문에 저는 안전속도를 45에서 55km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현재 시험차가 아니기 때문에 그 속도보다는 조금 더 빠르게 달리는 거 이해를 해주시고, 이제부터 직선밖에 없어요. 자, 일직선으로 가는 방법, 차선 중앙으로 맞추는 방법, 제가 여기에 링크를 하나 달아드릴 테니까 정중앙으로 달리는 방법에 대해서 연습을 조금 하시고, 자, 이렇게 이제 주행을 하다가 보면은 브레이크를 초보 운전자분들은 너무 앞쪽으로 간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잡으려고 하는데, 실제 운전하시는 분들은 지금 여기서부터 브레이크를 밟고 있습니다. 브레이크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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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하게 밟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저기 파란색 차 뒤에 가서 멈춰야 될 때 살짝 떼요. 브레이크를. 다 떼셔도 됩니다. 근데 부드럽게 떼야 해요. 그리고 앞차에 있는 뒷바퀴가 내 차 이 능선 부분에 지금처럼 가렸죠. 그러면은 2.5에서 3m 정도 거리가 남아 있습니다. 내 차 내 눈에 보이는 능선 부분이 앞에 있는 차 뒷바퀴가 가리려고 할 때 멈추시면 됩니다. 그리고 멈춰 있을 때에는 10초 이상 머물 것 같으면은 기어는 중립을 해주셔야 합니다. 앞차가 출발하면 가속 페달을 멀어진 듯 앞차가 점점 멀어지죠. 그러면 가속 페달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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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하게 밟아서 속도를 45에서 55km 사이를 달려주십시오. 너무 천천히 달리게 되면은 다른 차량 통행에 방해를 하잖아요. 40km 이상은 꼭 달려주셔야 하니까 이 부분을 기억을 해주십시오. 그 앞에 있는 신호가 적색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다 브레이크를 밟고 있는데 저도 브레이크를 밟겠습니다. 브레이크는 항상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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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하게 밟는 거예요. 자전거랑 동일합니다. 속도가 빠르면 빠를수록 점점 점점 강하게 밟아야 합니다. 자, 이제 홈플러스 르네시테 건물이 보이기 시작하는데 이 신호를 지나게 되면은 유턴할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A코스에 있는 유턴은 좌보행시예요. 좌보행시 유턴은 좌회전 신호 또는 유턴, 보행자 신호가 들어왔을 때 유턴이 가능하다라는 의미인데 유턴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멈췄다가 하는 유턴, 그리고 속도가 붙어있는 상태에서 하는 유턴이 있는데 안 멈추고 하는 유턴은 무조건 속도가 10km 초반대까지 떨어뜨려야 돼요. 지금 이제 적색불이 들어와 있죠. 전방에 있는 신호기가. 그러면 보행자 신호가 들어왔다라는 뜻인데 운전면허 학원에 아닌 곳에서는 끄고 다시 넣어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자, 지금 해도 됩니다. 저는 하겠습니다. 절반 이상 쭉 왔을 때 3차로로 들어오는 거예요. 자, 운전면허 시험 원래 유턴에서는 끝에서 끝으로 들어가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왜 저는 3차로로 들어왔냐면은 4차선 도로거든요. 지금 4차선 도로이기 때문에 4 또는 3으로 들어오셔도 돼요. 만약에 3차선 도로면은 무조건 3차로로 들어와야 합니다. 2차로로 들어오게 되면은 감점입니다. 이 부분 꼭 기억을 해주시고, 유턴은 점선에서만 아까 가능하다라고 했잖아요. 절반 이상 지나왔을 때 유턴을 하는 게 좋습니다. 만약 감독관님이나 강사님들이 뭐 상황에 따라서 지금 해도 된다라고 하면은 하셔도 돼요. 근데 그런 얘기가 없으면은 무조건 절반 이상, 점선 절반 이상을 지나가셔야 합니다. 너무 앞쪽에서 하면은 그 또한 감점입니다.
항상 정지했을 때에는 기어 중립. 이렇게 해서 A 코스는 우리가 아까 나왔던 곳 있죠. 그곳에서 다시 우회전을 하게 되면은 모덕역으로 향하게 됩니다. 학원에서 시험 치시는 분들이 사실 어디에서 우회전해야 돼, 언제부터 핸들을 돌려야 돼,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찝어 드릴게요. 자, 우리는 3차로로 진입을 해야 합니다. 운전면허 시험에서 가속 페달, 이 악셀을 밟는 게 어떤 게 중요하냐면은 속도를 일정하게 유지를 할 줄 알아야 돼요. 예를 들어서 지금처럼 속도를 제가 50km 조금 넘게 달리고 있는데 계기판을 보면서 계속 확인을 하려고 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일정하게 밟으면서 그 속도를 유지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합니다. 자, 앞에 신호가 적색으로 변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가속 페달에서 이제 발을 다 떼고 브레이크에 발을 올려놓았습니다. 앞에 자 브레이크 밟죠? 그러면 나도 브레이크를 밟는데 초록색으로 변경이 되었지만 앞에 안전거리가 아직 멀지 않기 때문에 이제 다시 가속을 밟을 거예요. 이제 이게 이제 돌발인 거예요, 사실은. 이럴 때 브레이크를 밟아야지 핸들을 꺾는다거나 하면 안 됩니다. 앞에 가는 제 시선에는 안 보이는, 시야에서는 안 보이는데 그 앞에 앞에 차들이 아마 멈추거나 천천히 간 것 같아요. 그래서 브레이크를 밟았습니다. 앞에 차들이. 자, 지금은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스타벅스가 생겼습니다. 이 스타벅스를 지나고 나서 이제 우리는 모덕역 방향으로 우회전을 할 준비를 해야 하는데 평일 낮 시간에는 이렇게 불법 주정차가 되어 있는 차들이 있기 때문에 항상 여기 SOE를 지나서 SOE를 지나고, 그리고 여기 표지판이 보이시죠? 모동로. 이 모동로 표지판이 보이면은 차선을 변경을 하는 게 좋습니다. 우측 깜빡이를 넣고 저는 오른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회전 신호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우회전 신호가 헷갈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경찰에서 얘기하는 우회전 신호의 기준과 대법원에서 얘기하는 우회전 신호의 기준이 현재 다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우회전을 할 때 무조건 멈춰야 하느냐인데 우리는 운전면허 시험이잖아요. 운전면허 시험 기준은 항상 이렇습니다. 꼭 기억을 해주세요. 지금 전방에 있는 신호기가 적색이죠. 지금 아무도 일시정지를 안 하시죠. 저게 신호 위반이라는 거예요. 전방에 있는 신호기가 적색이면은 무조건 일시 정지의 의무가 발생. 고개를 좌우로 돌려서 확인하고 가야 합니다. 적색이면 무조건입니다. 이때 우회전을 하다가 보행자 신호가 적색이죠. 방금 이제 변경이 되었는데 우리가 적색일 때 진입을 했잖아요. 그러면 가야 해요. 근데 만약에 이제 제가 조금 늦게 출발을 해서 초록불이고 사람이 서 있었잖아요. 그러면 멈추는 거예요. 만약에 보행자 신호가 초록불인데 사람이 한 명도 없으면은 일시정지하면 안 됩니다. 그냥 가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다시 어린이 보호구역 내에 있는, 자, 고개 좌우로 돌려서 확인. 자, 사람이 건너고 있죠? 다 건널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다 건널 때까지 기다리고 우리는 출발을 합니다. 지금 제가 뒤에 차가 오고 있으셔가지고 출발을 했는데 운전면허 시험에서는 저분이 인도까지 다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움직이셔야 합니다. 미리 움직이게 되면 실격입니다. 왜 아무도 안 멈추느냐? 사실 어린이 보호구역인데 지금 여기에는 아무도 멈추지 않아요. 그래서 시험 치는 차들만 대부분 멈춥니다. 그래서 비상 깜빡이를 꼭 켜주셔야 하고 우리는 모덕역까지 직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많이 또 헷갈려 하시는데 지금 저기 앞에 있는 신호가 적색이죠. 무조건 여기에서 멈춰야 합니다. 앞에까지 가지 말고 여기서 멈추셨다가 초록불로 되면 가셔야 돼요. 여기 있는 횡단보도를 지난 다음에 바뀌었다 하면은 그 다음 정지선에서 멈추고, 그리고 그 다음 정지선 지났는데 적색으로 바뀌면은 지금 앞에 있는 코란도 차량처럼 다리 위에서 멈춰 있으셔야 합니다. 즉 이게 한 곳이에요. 지금 우리는 여기에서 멈추는 게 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계속 직진해서 우리는 모덕역까지 가야 합니다. 여기는 365일 오른쪽에 보면 불법 주정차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항상 감안하셔야 돼요. 그래서 1차로로 가다가 끝에 가서 오른쪽으로 들어가려고 해야 합니다. 자, 우측 깜빡이를 놓고 맨 앞쪽에 있는 차량을 지나게 되면은 저는 2차로로 들어갑니다. 원래 점선에서만 가능한데 이렇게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는 들어오셔도 됩니다. 원래는 끄고 다시 깜빡이를 놓고, 자, 일시정지를, 자, 지금 제 앞에 차가 있었죠. 이거 따라가면 안 됩니다. 저는 정지선 앞에 와서 다시 일시정지하고 고개 좌우로 돌려서 확인입니다. 무조건 앞에 차 있다고 따라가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게 이제 여기서 핸들을 돌리다가 고개를 돌려서 왼쪽에 차가 오는지 숄더 체크를 한 다음에 우회전을 해야 하고, 자, 여기 만나는 두 번째 횡단보도는 우회전해서 만나는 두 번째 횡단보도가 아닙니다. 여기는 정지선이 그려져 있었기 때문에 직진으로 인식을 하셔야 해요. 직진으로 가다가 만나는 횡단보도이기 때문에 보행자 신호를 빨리 체크하셔야 합니다. 보행자 신호가 초록불이면은 무조건 정지입니다. 저기는.
우회전하고 만나는 두 번째 아니라는 거 기억을 해 주십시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그 다음 신호에서 우회전을 해서 들어가게 되면은 A코스가 마무리가 되게 됩니다. 방향 지시등은 원래는 한 번에 한 번씩. 자, 여기에서 들어갈 때 많이들 힘들어 하는데 CU 편의점 앞에 보면은 이렇게 녹색깔로 되어 있는 동그라미 기둥 같은 게 있는데 첫 번째 기둥에 내 오른쪽 사이드 미러가 올 때 핸들을 돌리기 시작하면은 조금 더 쉬워집니다. 요거는 한 가지 팁이에요. 얼마 전에 이제 대성에서 면허 시험을 보셨던 저희 회원님께서 이제 연습을 하셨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해보니까 저기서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대성 자동차 학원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A코스가 끝이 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A코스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